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
초구를 어떤 구종을 선택하느냐예요.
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원볼.
비록 볼이 되었습니다만 좋은 커브였습니다.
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1-1의 볼 카운트. 변화구 스트라이크. 1-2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.
감아 돌린 타구 왼쪽에 높은 포물선. 모든 야수들 정지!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전준우. 오늘 경기 키움히어로즈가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중계방송 여기서 마칩니다.